그 원형 테이블 있는 포차 있잖아요.
약간 이런 느낌?
음, 이렇게 이렇게 딱 있는데 얘가 갑자기 식탁에 손을 딱 올리더니 머리를 이렇게 잡아요. 그래서 내가 어? 왜 그래? 취했어 했더니 어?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옆에 앉으라고?
네, 그, 그 의자가
아, 근데 여기서 조금 주의할 점이 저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
근데 그 의자가 그 옷 넣는 원형통 있잖아요. 그거였어요. 그래서 제가 말로도 안 해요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의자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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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한 이 정도까지 갔어요.
그래서 한 이 정도로 된 거야.
그랬는데 이렇게 보더니 의자 그 밑에 부분을 잡더니 확 끊는 거예요, 저를. 그래서 제가 오 이렇게 갔어요. 오 이렇게 갔어요. 갔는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그대로 이렇게 얼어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보더니 저를 갑자기 이렇게 어깨 손을 올려요.
배워갑니다.
지금 만난 지 두 시간도 안 된 거야. 근데 제가 그대로 얼어 있었는데 귀를 이렇게 만지는 거예요.
아, 아 여기서 이제 좀 설명을, 아, 설명이 필요해요.
아니야.
귀를 정말 좋아해요. 아, 그러니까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엄마 귀, 서연이 귀, 할머니 귀를 만지면서 자야 됐어.
아, 좀 그거예요.
기억이 안 나요, 솔직히. 근데 제가 막 귀를 만졌대. 근데 모든 사람한테 그러지 않습니다.